자, 갑니다. Realization은 깨달음. 아, 여기서 실현이구나, 실현. 둘 다 되네, 실현. 실현. 인간의 domination은 지배의 실현. 뭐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환경에 대한, 환경에 대한 인간의 지배의 실현을 시작했습니다. 천칠백 년대 후반에 시작했습니다. 뭐와 함께? 산업혁명과 함께. 자, 여기까지 요약은 환경에 대한 인간 지배는 산업혁명과 함께 시작된 거야. 이해하죠? 환경을 우리가 지배한 거는 산업혁명과 함께. 됐니? 환경을 우리가 언제부터 지배했어? 산업혁명과 함께. 됐나요? 어드밴스 발전. 주어. 제조업의 발전. 제조업의 발전이 바꾸다. 트랜스포머는 바뀌는 변신 로봇이잖아. 그지? 바꿨습니다. 뭐를? 사회와 경제를 바꿔 놓았어. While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뭐 하면서? 생산하면서, 프로듀스 생산하다. 상당한 영향을 생산하면서, 상당한 영향을 주면서. 어디에? 환경에. 그러면 핵심 키워드는 산업혁명, 환경. 이해하죠? 그러면 주제, 제목, 요지는 다 산업혁명과 환경이 들어가야 돼. 오케이? 아니면 산업과 환경이 들어가던가. 됐죠? 미국 사회는 되었습니다. 구축되었습니다. 구축된. 뭐에, 뭐를 기반으로 어디 위에 구축됐냐면 다수의 혹은 많은 산업, 다수의 산업의 소유격, 자본주의적인 목표, 자본주의적인 목표 위에서 구축되어진 거예요. 됐나요? as는 때 때문에 하지만 하면 하면서, 하면서 출신이죠. 하면서. 뭐 하면서? 스팀 엔진, 증기기관, 증기기관의 발전. 이 lead to 어디 어디로 연결되다. 어디로 연결되냐면 기계화된 생산, 기계화된 생산. 뭐의? 상품에. 매스는 많은, quantity는 양, 대량으로.
대량으로. 자, 미국 사회는 구축되었습니다. 어디에서, 뭐 위에서 구축되냐면 다수의 산업, 다수 산업의 자본주의 목표 위에서 구축된 거야. 뭐 하면서 증기관의 발전이, 증기관의 발전이 연결시켰대. 기계화된 생산, 뭐의 상품의 대량으로. 이해하죠? 기계화된 상품의 생산이 대량으로 연결되면서 상품이 대량, 대량으로, 대량으로 상품의 기계화된 생산으로 연결되면서 자본주의 목표 위에서 구축된 게 미국의 사회야.
개선.
중간에 끊을 수가 없거든요. 자, rural은 시골, 시골 agricultural community, 시골 농업 사회, 사회 공동체. 시골 농업 사회는 걔들은 뭐한 아 경제를 가진, 경제를 가진 with 뭐뭐 함께 뭐뭐를 가진. 어떤 경제를 가진 거냐면 여기 이렇게 끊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끊어야죠. 그죠? 그 경제는 뭐뭇을 근거로 위쳐로 수제 상품. 얘는 손으로 아직 만들어. 그리고 농업. 그러면 사회들이 복수니까 were가 나와야 돼. 그리고 사회가 버리는 거야, 버려지는 거야? 버려지는 거야. 버려졌대. 뭐 뭐뭇을 위해서? 삶을 위해서. 도 urban 도시의 도시, 도시라고 하죠. 그냥 도시에서 여기. 뭐를 가진? 뭐를 가진? 뭐를 가진? 큰 공장을 가진. 큰 공장을 가진 근거로, 경제를 근거로 산업화된 산업화된 제조업. 자, 시골 농업사회는 시골 농업사회는 뭘 가지면 농업이나 수제 상품을 기반으로 한 경제를 가진 농업사회가 농업사회는 도시의 사람들의 삶을 위해서 버려졌단 말이야. 버리다.
이해하죠? 농업사회가 버려졌어. 사람들 다 도시로 오고 농업사, 농업, 농촌에 사는 사람들 신경 쓰지 않았단 말이야. 이해하니? 큰 공장을 가진 뭐를 기반으로 한 산업화된 제조업의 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그래서 혁신, 이노베이션 혁신, 생산, 직, 직물의 생산, 그리고 철의 생산, 그리고 철강의 생산. 철강, 그치? 철강왕 카네기의 그 철강. 그 혁신은 제공했습니다. 증가된, 증가된 수익을 제공했습니다. 누구에게? 사적 기업들에게. 사기업들에게. 됐나요? 오케이? 그랬더니 동시에 simultaneously 동시에 그러한 산업들은 뭐 하기 시작했냐면 exert 행사하다. exert 행사하다. 행사하기 시작했어. 뭐를? 권력을. 얘들이 돈을 많이 벌었거든. 오케이? 권력을 행사해서. 뭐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덤프는 버리기 시작했어. 버리다. 해로운 byproduct는 부산물. 생산할 때 같이 나오는 물질들, 부산물. 해로운 부산물들. 됐니? 어디에? 공공의 토지에, 공공토지. 그래서 얘들이 뭐야, 권력을 행사하고 공공토지에다가 나쁜 물, 해로운 물질들을 막 버렸네. 됐니, 얘들아? 그리고 수로에. 오케이? 글자 다시 읽어보세요.